안녕하세요. 농헌입니다. 오늘은 192번째 시간입니다. 다할진, 하위, 조상조, 먼저선, 임금왕, 무덤묘, 윗상, 설립, 다할진. 한 획을 더하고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고 여기 있었죠? 하위, 조상조, 중으로 했어요. 먼저선, 임금왕, 무덤묘, 동그랗게 젖혔군요.
윗상 길게요. 설립. 다할진 이 부분이 묘하게 들어갔어요. 하위 조상조 이 부분을 점으로 처리했습니다. 먼저선 파쇄처럼 썼어요. 임금왕 무덤묘 초두를 이렇게 처리했습니다. 이 부분도 쓱 오른쪽으로 돌아갔고요. 윗상 이 부분을 길게 했어요. 설립 달진 하위 조상조 먼저선 임금왕 무덤묘 윗상 설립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